이더리움이 최근 한 달간 저점 대비 가격이 팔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하며 코인시장 전체 랠리를 이끌고 있습니다. 이더리움의 폭발적인 오름세는 더 머지 업그레이드 이후 거래 처리 속도 개선과 더불어 공급량 감소, 수수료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. 십팔 일 가상자산 업계에 따르면 이더리움의 합의 알고리즘 증명 방식을 기존 작업 증명에서 지분 증명으로 전환하는 더 머지 업그레이드가 다음 달 중순에는 진행될 예정입니다. 정확한 날짜는 아직 예측 중이지만 다음 달 중순쯤에는 더 머지가 완료될 것이라는 데 이견이 없는 상황입니다. 이에 따라 이더리움도 업그레이드 기대감으로 가격을 올리는 중입니다. 우리나라 가상자산 거래소 빗썸이 운영하는 빗썸 경제연구소에서는 이더리움 가격 상승 요인으로 이더리움 mainnet과 비콘체인 합병 후 이더리움 공급량의 감소 전망, 초당 처리 건수 확대, 수수료 인하 기대감 등이 함께 작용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. 특히 빗썸 경제연구소에서는 이더리움 합병 이후 이더리움 공급량이 크게 줄어드는 환경이 중요한 변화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비콘체인 합병 이후 이더리움은 지금보다 구십 퍼센트 줄어든 이더리움을 보상으로 지급합니다. 여기에 수수료 소각에 사용되는 양까지 고려하면 이더리움 잔액은 연간 일에서 이 퍼센트씩 감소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. 또 이더리움의 생태계가 폭발적으로 성장한 뒤 고질적인 문제점으로 지적되는 낮은 거래 처리량 역시 합병을 통해 개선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. 일 초당 거래 처리량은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속도와 직결되기 때문에 일 초당 처리할 수 있는 거래량이 늘어나야 거래가 지연 없이 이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다만 더 머지가 완료된 후 진행되는 상하이 업그레이드에서는 mainnet에 묶여있던 일부 이더리움이 출회되며 부분적인 매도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에 대해 이미선 빗썸 경제연구소 리서치센터장은 앞으로 상하이 업그레이드 이후 이더리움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지만 수수료 인하 등 편의성 업그레이드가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우려는 단기에 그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상 바른경제티비 코인 속으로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